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를 걷다가 뒷길로 나와봤습니다. 뒷길, 저 뒷길을 이제 찾길로 해서 한번 쭉 걸어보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파트 뒤에, 우리 집 아파트 뒤 저기 교회도 보이죠? 예전에는 저희 버스 정거장에서 차를 타고 다녔는데 뭐 전남 화순에 보니까 10,000원짜리 월 임대료가 10,000원에, 전라남도죠. 전남 화순? 거기에 10,000원짜리 임대 아파트가 나왔어요. 보증금은 나라에서 다 대주고 18세에서 49세까지, 그러니까 청년들을 유입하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인 것 같은데, 아유 참, 시골도 걱정이고 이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걱정입니다. 도시에다 그런 거 만들어 놓으면 난리가 나겠죠. 서로 하려고. 네, 그쪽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야 좋겠지만 서울 쪽이나 신도시 쪽에 사는 사람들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런 데까지 가기가. 이 김포에라도 그렇게 <laughs> 월 임대료 10,000원짜리 생기게 한다면 아마 불티날 겁니다. 네, 그렇겠죠. 불티나겠죠. 정책을 내놓는다고 내놓는데 그 주변에 광주나 뭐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거기서 직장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만 해도 이렇게 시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세요? 요새 시골에 집들이 다 비었더라고요. 다 완전히. 이야, 이렇게 빈집들이 많아. 그리고 고래등 같이 지어놓은 그 양반네들이 살던 집들도 엄청나게 빈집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처럼 돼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나마 여기는 서울과 근접한 도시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덜하겠죠.
여기 땅만 있으면 이렇게 밭을 일구잖아요. <laughs> 우리는 유목민이 아니기 때문에, 농경사회에서 살았기 때문에, 조선시대가 농경사회였죠. 고려시대에는 그 상업을 위주로 살았고, 근데 상업을 발전시키지 않은 이유가 위에 윗대가리들이죠. 말하자면 상업을 발전시키면 밑에 하층민들이 잘 살으니까 그거를 못하게 한 거예요. 그리고 농사를 짓게 한 겁니다. 농사를 짓게 해서 자기네가 위로 올라가고, 그래서 양반과 상놈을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디든지 땅만 있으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일궈 가지고 그냥 뭐라도 심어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공장이 있고요. 오늘은 지금 햇빛이 없어서 좋으네요. 10시가 아직 안 됐는데 좀 있으면 이제 해가 날 것 같아요. 요즘 계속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회색 도시였죠. 회색 도시. 바짝 해가 나면은 아주 기분이 맑고 상쾌해집니다. 꽃들이 이렇게 있는데 꽃 향기가 어디서 날라오는데 라일락 꽃 향 냄새 같기도 하고. 이건 무슨 꽃이지? 냄새 안 나는데? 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밭을 많이 일궈놨죠? <laughs> 와, 저 대파 꽃 핀 거 봐. <laughs> 대파를 만드는 과정이 쪽파를 가지고 대파를 만든대요. 쪽파를 끄트머리를 다 이제 하고 흰 거하고 파란 부분을 조금 하나씩 하나씩 심더라고요. 그러면 그게 대파가 된대요. 근데 이 쓰레기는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어. 아직도 후진국이야, 이런 걸 볼 땐. 아무리 농사를 짓는 곳이지만 조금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음식점인데 단독주택 같으죠? 여기는 이제 음식점들이 몇 개 있어요. 이 길을 걷다 보면, 산길을 걷다 보면.
공기는 서울보다 맑고요. 그래도 그나마 좋습니다. 겨울에는 한 3도 차이가 나요. 여름에도 한 3, 4도 차이가 나고, 여름에는 좀 시원하고 겨울에는 더 춥죠. 다른 지역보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나무 수국인가? 나무 수국이라 그러던데. 수국. 아, 열매가 너무, 꽃이 너무 이쁘다. 요새 그냥 수국인가? 그냥 수국. 어머, 얘 너무 이뻐. 어머, 얘 너무 이쁘다. 자, 모던한 스타일로 진 집이, 저 집이 얼마 전까지도 미술학원이었었는데, 미술을 가리키는 곳이었는데, 지금 또 무슨 회사로 바뀌었어요. 여기 또 무슨 건물을 또 짓고 있습니다. 요런 스타일의 집은 괜찮은 것 같아요. 평수 딱 아담하고. 아, 이제는 큰 집은 별로 그렇게 살고 싶지가 않아요. 모르겠어요. 오늘 아침에도 잠깐 그 시그니엘에 사는 사람의 그걸 잠깐 봤는데, 어머, 자기가 일하겠습니까? 시그니엘은 다 아줌마 이모들이 하지. 일하는 이모들이. 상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상추. 땅만 있으면 그냥 뭐 심는 거예요, 그냥. 예. 여기는 주말 농장을 준 것 같더라고. 주말 농장. 사람들한테. 걸으니까 더우네요. 집에선 싸늘해서 조금 긴 옷을 입고 나왔더니 여기만 들어와도 숲세권이야, 숲세권. <laughs> 피톤치든지 뭔지 하여튼, 너무너무, 산소를, 신선한 산소를 호흡할 수 있는 길입니다. 네, 같이 동네 구경 해보자고 제가 찍어보는 거예요. 여기도 단독주택인데 참 오래된 주택. 그래도 우리가 이사 왔을 때는 조금 깨끗했었는데 마당도 꽤 넓은 집이에요. 저기 큰 길에 차 소리 들리시죠? 와, 바로 옆이 시골입니다. 이렇게 농사 짓는 집. 비닐하우스에다 뭐를 심으셨을까? 궁금하네. 그러나 궁금해도 들여다볼 수 없습니다. 가택 침입지입니다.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아, 여기 무슨 향기지 이게? 아, 무슨 향이 이렇게 좋을까? 나무 향인가? 아, 냄새 너무 좋다. 냄새까지 전해줄 수 있는 화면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냄새는 전해줄 수가 없네요. 자, 이 노란 꽃 보세요. 와, 이게 뭐지? 유채꽃 같아, 꽃. 어머, 예뻐. 어머, 얘들아, 너무 예쁘게 피워줬다. 어머나, 예뻐. 그러나 옆에 쓰레기로 방치된 <laughs> 뭔가가 있습니다. 아, 참. 쓰레기를 왜 거기다 두셨지? 여기까지 애들이 오늘 또 동네 구경을 그냥 한번 시켜드리고 싶어서 10분 동안 또 찍었네요. 여러분 봐주시고 같이 힐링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냄새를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항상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